예, 첫마음처럼 예, 출발합니다. 지금 여기는 어, 컨벤션센터 안에 들어왔거든요. 어, 지금 보시게 되면 사람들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또 예, 현장을 연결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어마어마해요. 많아요, 지금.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예, 댓글로 예, 남겨보세요. 지금 어마어마한 많습니다. 우리 안산 이렇게 파라피님이 이거 우산을 만드셨거든요. 너무 이뻐요. 이게 제작 기간이 한 오래 걸렸대요.
일주일 동안 한 면 한 면 이렇게
예, 예, 일주일 동안 한 땀 한 땀 장인 정신으로.
장인의 정신을 담아서 황영웅 가수님을 생각하며
<laughs> 오케이, 오케이. 황영 가수님을 향해서. 뭐 묻었어? 어. 역시 친언니는 틀려.
맞아, 나 화장품이야.
<laughs> 아, 요거 좀 포인트 좀 하려고 그랬더니 뛰어버리네. <laughs> 고마워요, 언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우, 너무 예뻐요.
응.
와, 이거 들고 오시느라고 힘드셨겠어요.
어, 아, 들고 다니기가 힘들어.
들고 다니기가 힘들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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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 하, 팔이 아프고. 근데 나는 이제 운동을 했으니까 난데 다른 언니들은 왜 이렇게 무겁냐고.
그러니, 그러니까요. 어, 어. 들어보니까 무거워요?
많이 달았더니 무거워.
아, 많이 달아, 다니까. 아, 오늘 이거 비 맞으면 안 되겠다.
사실 이거 비닐우산은 되게 가볍거든요.
예, 비 맞으면 안 되겠다.
어, 비만.
<laughs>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갖고 이거 황영웅 가수님 전해줬으면 좋겠는데, 오늘 콘서트 그 있잖아요, 퇴근길.
어.
그게 취소됐다고 그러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출근길 봤어요.
퇴근길.
출근, 출근길 봤어.
출근길 봤어요?
그래서, 예.
그럼 전해주지 그랬어요.
아, <laughs> 아니, 손만 흔들고 지나가시더라고.
아, 너무 안타까운 현실이야. 어머, 손만 흔들고, 어,
어, 소, 손도 이렇게 반만 내밀고 이렇게 이렇게 했었어.
어, 아침 일찍 오셨, 오셨어요.
어, 여기, 여기서 잤으니까.
여, 아, 아, 올콘이시구나, 올콘.
어.
대단하시네. 와, 멋져요.
언니, 이제 왔으니까 또 이거 찍어야지.
한번 보셔요. 구독자님들, 파라피님들 너무 멋있어요. 예.
언니야, 이것 좀 잠깐 새로운 우리 팀이 왔어. 아, 그래요? 네. 아니, 우리 가수님 다 다리를 펴야 돼.
너무 이뻐요.
언니.
지금 이제 딱 네 분 들어왔네, 네 분.
아,
네 분. <laughs>
아, 네 분. 아, 라방이니까.
네.
어, 어.
라방이니까 실시간 스트리밍 삼만 사천 명인데 네 분 들어오셔갖고 어마어마하게 들어오셨네.
우와. 근데 많으시다.
감사합니다.
삼만 사천 명.
삼만 사천 명.
엄청 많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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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짱이네.
짱이에요?
첫마음, 어, 어, 제가 들어가서 구독, 구독할게요.
첫마음처럼. 들어가서 구독 좀 해주시고요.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네, 첫마음처럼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짱!
짱.
짱! <laughs>
나는 진짜
감사합니다. 편하게 쉬세요.
아, 간 줄 알았잖아, 언니.
편하게 쉬세요.
네, 화이팅!
짱!
짠!
화이팅! <laughs> 따봉!
따봉!
따따봉! <laughs> 우리, 우리 오빠 최고, 켈리 언니 최고. 최고, 우리 최고. <laughs> 최고. <laughs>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오빠 최고, 켈리 구독, 눌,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최고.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이거 또 뭐, 무슨 줄이래? 이건 또 어느 줄일까요? 어느 줄일까요?
사랑해, 사랑해.
반갑습니다. 네.
어, 잠깐만요. 사진 좀 찍어. 사진 좀 찍어. 사진 좀 찍어요. 이쁘게 찍어요. 이쁘게. 아니, 너무 손 올려.
예쁘셔, 예쁘셔. 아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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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엄청 많으시다.
빨리 찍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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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이거 뭔 줄이래요, 이거? 벌써 들어가는 줄이에요? 입장 줄이에요, 벌써? 와, 입장줄. 음. 와, 대단하다. 줄이 어느, 어느 줄이야? 언니, 어느 줄이야?
여기, 여기, 여기.
어느, 엑스알? 아, 삼 구역이야, 언니? 엑스, 엑스알. 좋은 자리네? 언니 엄마 잘 모시고. <laughs> 잠깐만, 난 라이브 촬영 좀 할게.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유튜브 첫맘 촬영. 예, 벌써 입장 줄이네요. 예, 지금. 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예, 어마어마합니다. 예. 지금 실시간으로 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실시간.
나와서는 범창끼리만 그렇게 몰아다니는
와.
아, 현장 판매가 아직도 진행하나? 아, 이거는 현장 판, 어, 현장 판매인데 이거 뭔 줄이에요, 이거는?
현장 판매 중.
현장 판매 줄이야? 몇 시까지? 세 시까지 아니야?
세 시부터.
세 시부터? 아, 맞다, 맞다. 세 시부터. 예. 예, 지금 현장 판매, 예, 지금 세 시부터 한다고 합니다. 아, 지금. 예, 여기는 지금 현장 판매 기획사라고 돼 있죠? 예, 현장 판매 줄입니다. 현장 판매 줄. 지금 많이 없을 것 같은데, 한 몇 명 지금 줄을 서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첫마음처럼요. 첫마음처럼.
어, 안녕하세요. 최재형님이시구나. 안녕.
아,
말가냥이 여기 이래서.
아, 네네네.
교수님, 교수님, 첫마음처럼.
옷이 예뻐요. 우리 말갈량 네. 아, 첫마음처럼님이시구나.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닉을 보면은 다 알 수 있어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어, 너무 예쁘세요. 우리 몇 번 만나는 거야. 너무 기뻐. <laughs> 라이브 좀 할게요. <laughs> 아, 아, 다들 이쁘셔. 다들 어머머 너무 미인이세요. 너무 예쁘세요. 너무 아름다우세요.
네.
어디서 오셨어요?
경기 북부.
청주?
경기 북부.
어, 경기 북부에서 오셨어요? 아, 저는 유튜브 첫마음처럼.
어?
첫마음처럼.
아, 인천, 인천?
유튜브. 어, 인천 유튜브 첫마음처럼. 유튜브 첫마음처럼 기억해 주세요.
아, 유튜브예요?
예, 유튜브예요.
아, 처음 들었는데.
아, 그쵸. 저는 잘 안 들어가고 콘서트에서만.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우, 전부 고모님이세요? 우와. <laughs> 고모님 많이 만나네. 전부 고모님 만나고 서울 고모님 만나고. <laughs> 그래도 와, 너무 너무 이쁘세요.
흔한 게 고문인가?
어머, 어머, 뭐야.
아이고,
비결이 뭐예요? 이 아름다운 비결. <laughs>
아이고, 더 이뻐. 지금보다 더.
아, 아, 너무 아름다우세요. 예. 여기는 무슨 줄일까? 아, 여기는 예, 화장실 줄. 지금 더워서 부채질, 부채질도 하고, 예, 땀을 식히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첫맘처럼이야. 아, 너무 예쁘세요. <laughs> 아, 여기 등에는 지금 봄날의 고백 이래서요. 지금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 바로 당신이다. 예, 저도 이거 하나 있거든요, 집에. 음. 아유, 다들, 다들 아름다우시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아, 막돈이라 지금 사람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어머, 예쁘시네. 어머, 너무 예쁘세요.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어?
인천.
인천?
네.
나도 인천에서 왔는데?
어, 그래요?
네, 봄이?
네.
우리 몇, 몇 번 타, 저기 인천 터미널 탔어요?
네.
아, 인천 터미널.
네.
저는 작전동에서 탔어요.
아, 그러셨어요?
예, 일 호차, 이 호차.
세워.
사 호차?
네.
일 호, 아, 거기 사 호차까지 있어요?
네.
아, 봄이.
네.
어, 잘 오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이따 봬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laughs>
시간 많아가지고.
어? 언, 언제요? 어?
아, 들어가면 안 돼.
벌써 다 들어가. 라이브를 해서. 이쁘신 분들이. 알았어? <laughs> 와. 우리 황영웅 가수님, 예, 지금. 어우, 너무 키가 늘씬하고 멋, 멋지십니다. 예. 와, 멋지다. 아, 너무 예쁘다. <laughs> 아, 사진 하나 찍어주면 안 돼요? <laughs> 예, 잠깐만, 라이, 라이브를 해서 제가 라이브를 종료 좀 하고요. 예. 아, 여기서 또 이제 라이브를 종료하겠습니다. 예.
회원가입 안 하신 분, 네, 가입 안 하신